어느 평화로운 마을에 갑자기 거대한 돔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마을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한 채 불안과 고통에 몸부림칩니다. 네, 이건 드라마 언더 더 돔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이어져 온 티비에스 사태에서 이 드라마가 생각났다면 너무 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현실은 그보다 더 엄혹한 것일까요? 공감 칼럼 사람 섹션에서는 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변상욱 기자 그리고 정소연 변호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두 분하고는 제가 두 번째네요. 그러니까 이, 이 조합으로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별일 없으시죠? <laughs> 예.
발은 다 나으셨습니까?
아, 예. 뭐 발가락은 한 구십 퍼센트 붙었다고 의사
아, 아, 예,
어.
선생님이 얘기를 해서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할 얘기가 많아요. 본격적으로. 일단 티비에스하고의 어떤 과거의 인연 관계가 어떤 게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지금 티비에스 사태가 뭐냐면은 티비에스는 원래 한 재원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서울시 출연금으로 지금 이루어졌고, 원래 시작 자체가 티비에스가 서울시 하나 국으로 방송, 교통방송 국으로 이제 출발을 해서 그래서 좀 독립하는 과정이 있었고 출연금을 많이 받는데, 최근에 이제 어, 여, 여당, 집권, 그러니까 정부 여당이 지금 다수당인 서울시 의회에서 이거를 지원을 하는 거를 이제 중단을 했고 연장이 되느냐 마느냐 뭐 이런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티비에스가 문을 닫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 일단 변호사님은 요 뭐 티비에스하고 어떤 관련, 그러니까 뭐라고요? 과거에 뭐 어떤 인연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인연? 네. 그 저는 티비에스 본 방송하고는 음. 전혀 아마 인연이 없었던 것 같고, 그 티비에스에서 이 영어 방송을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가끔 나간다든지 아니면 제 작품이 소개된다든지 그렇게 신세진 적은 좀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리고 예전에 출연자로 몇 번 나오셨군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라디오에.
네.
예.
변상욱 기자는 어떠셨습니까?
어, 저는 와이티엔 앵커를 끝내고서 바로 티비에스로 건너가서, 어, 한 일 년에 걸쳐서 변상욱 쇼라는 유튜브 프로그램과 우리 동네 라이브라는 지방자치 프로그램의 앵커를 맡았죠.
음. 예. 어.
잘 나갔습니다.
어, 잘 나갔나요?
<laughs> 예.
<laughs>
유튜브 같은 경우 변상욱 쇼 최고 기록이 한 이백팔십팔만.
와.
예.
유튜브 조회수가요?
예, 예. 그 한, 제일 안 나와도 한 삼사십만.
어. 음.
그러니까 그때는 뭐 오십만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 망했어 막 이럴 때입니다. 그런데 잘 나갔는데 갑자기 오세훈 시장이 예산을, 어, 삼백칠십억에서 거의 얼마를 깎았을까요?
어.
그때 제 기억으로는 삼백칠십오억에서 이백오십억으로 깎였으니까, 그러니까 나머지 촬영할 수 있는 제작 프로그램들은 중단해야 됩니다.
음. 예. 음.
일단 라디오만 갖고 운영을 해보고 티비 프로그램은 재방, 삼방으로 때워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내려오다가 어, 직원들과 이제 노조를 중심으로 비상 대책이 마련되고 하면서 도저히 이거는 퇴직금 자체를 준비해서 나가고자 하는 직원들한테 줄 수도 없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그 조례를 폐지하는 거죠.
예. 음. 예. 음.
예.
돈을 지원해 주는 조례가 있었는데 그걸 폐지하니까 돈이 한 푼도 안 나가게 되는데 그 시점을 연기해 달라고 해서 사실은 올해 일월 일일 날부터 음.
음.
돈이 안 나가야 되는데
예.
네.
요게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일단 연기가 되고 다음 달부터는 정말 돈이 안 나오는 거죠. 네, 말씀하신 대로 칠십 퍼센트는 거기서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 봉급도 기본금 본봉 정도 겨우 줄 수 있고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다음에 이제 좀 더 가면은 전기세, 수도세, 이제 공과금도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예.
뭐 일단 지금 원래 한 사백 명, 사백오십 명 정도 있던 직원들이 지금 상당수가 예, 지금 한 거의 절반 가까이가 나간 상황이고 아직 뭐 버티고 있는데 이분들도 조만간 이제 한 다음 달이면은 월급이 지금 아예 안 나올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남았을 겁니다. 예. 음. 예.
일단 티비에스 역사를 좀 짚어보죠. 그러니까 이걸 잘 이 이해, 이 구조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는 변상욱 기자님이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에 서울특별시가 도저히 서울시 교통의 이 엉킴을 해소할 수 없으니 교통방송이라도 제대로 하자.
음. 음.
정보 제공이라도 이런 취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통방송이라고 하는 서울시 산하의 사업소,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가 갖고 있는 공기업, 사기업이 아닌 민영기업이 아닌 공기업 수준의 어떤 성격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뭔가 제대로 된 서울시의 방송, 교통방송이 아닌 서울시의 방송으로 시민의 방송으로 거듭나 보자라고 해서 비영리법인으로, 그러나 서울시 출연기관인 서울시 산하의 비영리재단으로 독립해 나온 거죠.
음. 예. 음. 예.
근데 내가 독립이라고 말하기는 좀 뭐합니다. 왜냐하면 예산도 그다음에 인사임명권도 서울시가 갖게 되긴 하니까.
음.
그러나 일단 독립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계속 달려가고 있었는데 이제 이런 사태를 맞이한 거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방송통신위원회가 독립법인 변경을 허가를 했으니 뭐 사실상 이천이십 년이라고 보고 그때가 이제 뭐 코로나 막 올 때였고 뭐 그때 이제 상업 광고를 지금 티비에스가 원래 옛날부터 못하게 돼 있었잖아요.
해결을 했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협찬 뭐 이런 걸로 좀 재원이 유지가 됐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방송을 지원할 수 있는 방송 관련 법하고 지자체가 출연해서 만든 공기업의 법하고 이게 상충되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부딪히면 안 되니까 일단은 비영리 재단법인이니까 광고를 못하게 돼 있고, 그 전에는 서울시 산하의 기관이니까 당연히 광-, 상업 광고를 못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상업 광고는 어차피 못하는 거죠.
예.
그런데 서울시 소속이면 상업 광고를 안 해야 되지만 서울시에서 벗어나서 독립된 법인이려면 결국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작업을 시작하던 중인데 이런 사태를 맞아서 예산이 완전히 끊긴 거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어찌저찌 운영이 돼 왔는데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서울시 의회 이제 과반을 차지를 했고 국민의힘이 이제 대승을 했죠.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지원 조례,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서울시의 미디어재단 티비에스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가 있었는데 이거를 폐지하는 조례안을 이제 국민의힘의 서울시 의회 의원들이 일 호로 이제 발의를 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거를? 그러니까 정파성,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변상욱 기자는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이기도 하지만은 이거 이해 당사자였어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 평가를 하시는 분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좀 의견을 여쭤봅니다.
당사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동안에 운영되었던 방식은 더 독립을 하기에는 아직 뭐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던 어쨌든 서울시가 재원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해 왔는데 이거를 그런 조례가 있었고 그거를 폐지하는 조례를 일 호 법안으로 해가지고 이게 통과가 된 거예요. 다수당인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굉장히 한 명의 시민 입장에서 당혹스러운 게 방송국이 몇십 년 동안 있었던 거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은 조례를 폐지하면은 지원이 끊기면 없어질 수밖에 없는 건 맞아요.
예.
음.
근데 사실, 어, 이런 식으로 없애는 게 가능하다고 해서 정말로 없애다니?
어, 어.
그런 좀 생각이 들죠.
예.
왜냐하면 조례로 만들어진 그 미디어 재단이라고 해서 해도 그것이 우리가 예를 들면 다수당을 뽑을 때 지방자치 선거에서 티비에스를 없앨 것을 생각하고 사실 투표를 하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예.
또 어떻게 이게 일 호 법안으로, 그러니까 일 호 조례로 이렇게 도입이 됐고 이렇게 순조롭게 통과가 되는지 너무 당혹스러운
음.
네.
상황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서울시를 자꾸 지목해서 비판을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방송통신위원회가 문제인 겁니다.
음. 예.
왜냐하면 서울시 산하의 기관이지만 독립재단으로 나온다면 서울시정과 정책 전반에 대해서 보도하고 비판할 수 있는 독립적인 지위를 어느 정도 확보해야 된다. 그러므로 독립된 비영리 법인으로 나와라.
음.
이렇게 하고 자기네가 승인을 해서 허가를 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심사하고 승인하고 다 했는데 이게 갑자기 사라지는데도 아무 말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서울시가 하는데 뭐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한 겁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 티비에스에서 라디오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어,
아, 아, 예,
그러니까
네.
그렇죠.
어, 티비에스 라디오의 이제 아고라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뭐냐면은 옴부즈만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음.
티비에스 프로그램을 이제 평가하고 감시하는 거라서 제가 이거를 맡자마자 첫 처음으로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아.
<laughs> 아, 야, 재밌네요.
평가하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예.
평가하는 방송을 했는데 어, 굉장히 비판적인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굉장히 비판적인 두 분을 모시고 했는데 이게 뭐 기사가 나가고 또 그중에 참석자 한 분이 발언을 했는데 내 발언이 거의 다 뭉텅이로 잘려나갔다 그래가지고 막 티비에스가 뭐 다 잘랐네 그러면서 그러니까 뭐 발언이 길어서 좀 자른 거는 맞는데 제가 어느 편에 들 수는 없고 뭐 이런 뭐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중립적으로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는데 저도 이제 뭐 이때 이 티비에스가 어려워지면서 이 프로그램도 이제 저도 이제 하차를 했는데 어 한때 주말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예.
주말 프로그램 탑 이십이 위권에 제가 <laughs> 오른 <laughs> 그런 기억도 뭐 가지고 있습니다.
오. 야.
어쨌든 저도 독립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하지만은 최대한 중립적으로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냐. 결국은 공영방송인 티비에스가 김어준이라는 편향된 방송인을 지금 진행자로 쓰고 이러 그래서 이런 문제가 지금 발생한 것 아니냐. 특히 보수 진영에서는 이런 시각들을 상당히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저는 공영방송의 개념에서부터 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방송법에 공영방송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공영방송이니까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어야 된다. 또는 서울시에서 출자한 이제 재단법인이니까 서울시의 문제를 다뤄야 된다.
음.
중앙정치가 아니라 이런 식의 여러 가지 비판 직면하게 되는데 사실 우리가 말을 할 때 공영방송이라는 게 공공에서 출자가 된 것인지 아니면 공공의 주제를 다룰 수 있는 것인지 그 관점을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서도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시청 방송이냐 서울시민의 방송이냐 이 차이가 이제
음,
음.
여기서부터가 정리가 돼야 되는데 뭐 실제로 갖고 있는 제도와 시스템상의 법제 문제하고 실제로 시민들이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하고 전혀 다르고 정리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어려웠던 거죠.
음,
더군다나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은 재원과 독립이 서로 상충하는 거예요.
예,
음, 예.
예, 형태와 그다음에 재원. 아니 독립적으로 해보겠다고 나가서 차리긴 차렸는데 돈은 이쪽에서 받아 쓴다면 그게 되겠느냐.
음, 음,
더군다나 인사도 이쪽에서 다 한다 그러면 절반 이상을.
음,
그러니까 결국 애당초부터 절반의 성공이자 절반의 실패로 시작한 묘한 방송이었는데 시작은 이렇게 하지만 방, 발전시켜 나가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취지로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발전시켜 나가려고 그랬는데 그동안 정치적으로 마음에 안 들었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단칼에 예,
음,
저 너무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잘려나간.
그게 좀 제일 충격적인 것 같아요.
음.
이런 어떤 시도에 있어서 그 재원의 독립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상업 광고가 적절한가 아니면은 사실 티비에스 이슈가 그 중앙정치에 대한 방송이 많아지면서 발생한 거잖아요.
음.
예,
이것이 적절한 방향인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겠지만 그걸 얘기를 해보고 아 이게 아닌 것 같다.
음,
이제 서울시 출자를 줄여야 된다. 서울시 재원 아니면은 뭐 광고 허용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가이드라인을 세워야 된다. 뭐 다른 의사결정 구조를 갖추어서 어떤 내용이 방송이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검토를 해야 된다.
음,
이런 여러 가지를 내버려 두고 지금 이번 주 금요일에 영원이
예.
음.
되어버리니까 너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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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 금요일에 그러니까 이제 유월부터 이제 돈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맨 처음에는 미국의 그 Public Broadcasting System인가요?
얘기를 하면은 예.
컴퍼니인가요?
음.
피비씨를 모델로 했던 건데 여기는 시민들의 그 어떤 기금, 회, 회비가
음.
음.
사십 퍼센트의 예산을 차지하고 주정부, 연방정부 이렇게 해서 세 곳이 십 퍼센트씩 도와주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삼십하고 나머지는 이제 사업 수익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정도의 발판이 있었으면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데 칠십 퍼센트가 서울시 이렇게 나오니까 많이 흔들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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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일단 뭐 보수 진영 쪽에서는 티비에스가 잘못 편향된 사람을 썼으니 그에 상응하는 뭐 제재를 받아야 된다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또 반대쪽에선 반대쪽이라기보다는 좀 이런 거죠.
음. 네.
아니 뭐 설령 김어준 씨를 쓴 게 문제가 있다라고 해도 그걸 방송국을 폐지하는 게 맞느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뭔가 징계를 내부자 징계를 내리거나 예를 들면 뭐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하고 방송국을 없애버려라고 하는 게 맞냐 뭐 이런 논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쉬운 거죠.
예, 예. 어.
국회의원 중에 편파적인 인간들이 꽤 있는데 그 편파적인 의원들이 이쪽 당에 많이 속해 있어.
예.
그러니까 그 당을 없애버려 라고 하면 이건 위헌적인 문제 아닙니까? 예, 그런 거와 비교하면 아, 공정하지 못하다는 이유로 시의회와 시장이 판단해서 방송사를 없앤다는 거는 민주주의 방송 체제, 특히 공영방송 체제 속에서는 아, 뭐 희귀한 케이스로 아마 지구 역사에 남을 것이긴 분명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연장선상에서 사월 이십삼일에 이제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인데 이효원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서울시처럼 큰 조직을 운영하다 보면 없어지는 조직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런데 한번 만들어놨다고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성과도 없고 사회적 논란을 일으키는 조직을 시가 어떻게 해주겠지 버티고 있으면 된다는 생각을 용인한다면 서울시가 잘못된 선례를 남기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거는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약간 너무 폭언, <laughs> 폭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원론적인 얘기로 할 수는 있겠죠. 당연히 서울시 조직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일단 관리도 제대로 안 될 만큼 관리를 해봤는지, 성과가 없다고 느껴질 만큼 성과평가를 했는지, 그리고 사회적 논란에 대해서는 특히나 우리가 좀 다르게 봐야 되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언론의 역할 중에 하나가 사회적 논란을 캐치해서 그 논란을 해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런 이유로 뭔가 서울시가 이 서울시 조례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유지되는 것이 잘못된 선례라는 거는 좀 너무나 충격적인 폭언인 것 같아요.
아, <laughs> 예.
그 저도 서울시청 취재기자를 해봤으니까
예, 예.
음.
마치 어, 어느 논란하고 비슷하면은 어, 도로 양쪽으로 금을 그어놓은 다음에 주차 영업을 하는데 당최 소득이 오르지 않는 주차 구역은 그 영업소 폐지해버려.
음.
왜 돈도 못 벌면서 거기다가 사람들만 쓰고 뭐 하는 거야. 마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어쨌든 폐지까지는 과하다. 뭐 이렇게.
그럼요.
근데 어쨌든 그 서울시 의회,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폐지도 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좀 미묘하게 다른 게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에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시 의회 의원들에게 티비에스 지원 연장을 간곡히 요청드린다.
예. 음. 예.
이게 이제 유월 이후에도 좀 더 생존을 하고 이거를 매각을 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벌어달라 이런 치, 치, 차, 취지의 친서를 전달을 했는데, 그러면은 지금 오세훈 시장도 서울시, 아니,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도 국민의힘 소속이고 지금 국민의힘이 서울시 의회 다수당이고, 그러면 두 쪽의 입장이 다른 건지 좀 궁금해요.
음. 예. 그, 잘 읽어보면 요청을 하긴 했는데 이게 친서라고 하는 게 도대체 시장님의 친서가 뭘 의미하는지가 좀 애매해요.
예. 음. 음.
첫째, 간곡히 요청드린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걸 연기해 주십시오. 이런 뜻도 아니고 그냥 어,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으니, 예, 직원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방송국이 없애줘야 된다는 건 마땅하다는 뜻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근데 선의의 피해자 직원들이 나올 수 있으니 그 직원들은 사실은 정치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직원들인데 이런 식의 친서를 보낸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언론에 대한 침해라는 거기 그 개념은 전혀 들어있지도 않습니다. 친서 안에. 그다음에 어, 이것 자체가 얼마나 티비에스 문제를 서울시장과 의회가 정파적으로 접근하고 있는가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내가 안 잘랐어요, 내가 안 없앴어요라고 하는 손에 피 묻히기 싫은 변명거리를 마련하는 거 아니냐.
음.
시의회한테 묘하게 책임을 떠넘기는 그런 친서다.
음.
이렇게 해석을 많이 했죠.
변호사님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사실 삼권 분립을 기초해서 생각해보면은
음,
예.
같은 당 소속이라고 하더라도 서울시장과 서울시의회의 의원들이 생각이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그것이 예전 서울시장이 요청을 했다고 해서 사실 서울시 의회에서 서울시장이 요청해서 바뀐다면은 그게
음.
음.
좀 더 문제적이라고 보긴 하거든요. 민주주의적 관점에 접근하면.
예, 예.
근데 애당초 이렇게 되기 전에 어떤 충분히 협의를 하고 내부적으로 조리, 폐지 조례안 이렇게 성급하게 들어오지 않도록 뭔가 노력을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지금 상황에서의 이런 친서?
<laughs> 친서.
이런 거는 사실 기자님 말씀처럼 일단 내가 자른 건 아니야.
예.
음.
이, 이 지금 발생한 실직자들은 나 때문은 아니야. 이런 메시지로 느껴질 수밖에
음.
왜냐하면 아예 저도 정치적으로 접근한다면
없는 것 같아요.
예.
대통령 선거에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으로서 방송사를 확 없애버린 대통령 후보예요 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부담이어서 살짝 꺼냈다가 어느 정도 눌러놓고 요쯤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국민의힘이 이제 다수당이 된 시의회 쪽에서는 이게 원떡이냐.
음. 예. 음. 음.
우리는 티비에스라는 존재로부터 하등의 이득을 볼 건덕지가 없다.
네.
없애버리자. 라고 하는 모진 마음을 먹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티비에스의 이제 양대 노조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서울시 의회가 티비에스에 바란 것은 변화와 혁신이었지 방송사가 문을 닫는 초유의 사태와 그로 인한 대량 실직 사태는 아닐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말처럼 티비에스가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좀 그동안에 이제 자구책들이 좀 있었거든요.
예.
사실은 여러 가지. 근데 좀 어떻게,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는?
자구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서울시 의회와 서울시장 둘을 이제 상대로 해서 도대체 우리한테 어느 정도의 자구책 내지는 혁신안을 원하는 것이냐 좀 제시를 해달라라고 하니까 저쪽에서는 공정하지 못해서 이건 문제가 있다라고만 얘기를 하지, 그럼 요, 요렇게 해서 요까지 이러면 뭐, 뭐 프로그램을 없앴으면 좋겠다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예산을 어느 정도 줄여가지고 나름대로 구조조정을 좀 해라.
음. 음.
이런 정도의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예산을 푹푹 줄여가다가 나중에 영원으로 만들기만 할 뿐이지 구체적인 요구안은 아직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 이겁니까?
음.
혹시 이겁니까? 던져봤는데도 역시 성에 안 찬다 그러는데 그러면 팔까요? 라고 하니까 뭐 팔리면 팔든지 이런 답이 나왔단 말이죠. 결국
그러니까 지금 매각을 추진하는 과정에 있죠. 그러니까 현재.
계속 매각을 추진하는데 예산이 없으니까 매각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도대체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 방송사인지 경영평가가 나오고 음. 저 평가에서 평가액이 나와야 되는데 그걸 맡길 돈이 없는 거예요.
음.
조사를. 음. 그래갖고 지지부진하다가 어떻게든 자간 업체를 하나 선정해서 지금 맡겨놓고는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업체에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한겨레 신문, 엠비엔이 가장 관심을 보이면서 접근하고 있고 한 유튜브 업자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예. 음.
이런 소문에 있는 거죠.
음. 그 티비에스 노동조합, 뭐 전국 언론 노동조합 티비에스 지부인가 이게 양대 노조인데 탄원서를 이제 서울시에 제출을 하기도 했어요.
예.
그래서 가족들이 이제 왜냐하면은 이게 가족들까지 포함하면 뭐 천 명이 이제 밥줄이 끊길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지금 뭐 남편 수술 후에 이백만 원 급여가 유일한 수익이다 이렇게 뭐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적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지금 희망퇴직을 했던 분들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많고, 그래서 다른 언론사로 이직하거나 무직 상태로 있는 분들도 있고, 지금 직원들은 지금 박스 접기 아르바이트 뭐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예.
이런 사태가, 어, 이런 서울시의회 결정으로 인해서 지금 방송, 그러니까 직장 하나가 사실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이거 구성원들을 좀 보호할 수 있는 어떤 법적인 제도나 뭐 절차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게 일반적인 구조조정이라고 생각하면 먼저 구조조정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법률적인 요건이 음. 있는 거죠. 적자가 어느 정도이고 뭐 이제 그다음에 근로자 대표 어떤 근로자 집단과 어떤 협의를 했고 이런 것들이 있고, 뭐 만약에 회사가 지금 이런 경우처럼 당장 돈이 없어지잖아요.
예.
버틸 수 있는 돈이 없으면은 그냥 바로 해고 인원 정리를 하기 전에 뭐 무급휴직을 한다든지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근로시간 단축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되게 되어 있긴 해요.
예.
근데 사실 어떤 방법을 쓴다고 하더라도 지금같이 칠십 퍼센트라는 서울시의 지원금이 아예 없어져서 돈이 없어버린 그 회사의 끝에 문을 닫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좀 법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음, 이게 그러니까 어떤 개별적인 직장 폐쇄나 뭐 사업주의 직장 폐쇄나 이런 거하고 좀 다른 성격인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아, 그리고 여러모로 참 힘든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우리한테 약간 충격을 준 거는 뭐 이거에 대해서 시원하다, 잘됐다 뭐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 그냥 정파적인 거를 떠나가지고 이게 방송이라는 게 지배구조에 따라서 약간 보수화되거나 약간 진보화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방송국 자체가 어, 없어지는 사례는 저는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언론 통폐합의 이후로 언론 통폐합을 좀 경험하셨던 우리 <laughs> 변상욱 기자도 계신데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정권 시절 얘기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참 뭐 솔직히 하면 참 변호사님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합니다만 힘 있는 자가 그냥 법대로 합시다라고 할 때가 제일 교활하고 참혹한 결과를 갖고 오죠.
예. 음.
예. 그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문제는 어, 저도 뭐 거기 남아있는 이백오십여 명의 직원들이 자기의 삶을 꾸려갈 수 있도록 시간을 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통으로 다 누구한테 팔 것인지, 근데 그 인수를 할 만한 저, 자금 여력이 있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분리해서 이제 얘기, 얘기하신 대로 이에프엠 따로 팔고 음.
예.
어, 또 이쪽에 뉴스 정보가 나가는 에프엠 따로 팔고 티비 따로 팔고 그게 좀 분리 매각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가 이것도 생각해보고, 그다음에 티비에스 안에서 나온 것은 어떤 그 뭐랄까 유통과 관련해서 유통 관련 음.
음.
정보 플랫폼으로 할까, 아니면 정말 다시 옛날 교통방송으로 돌아가서 음악 틀고 교통정보를 할까, 여러 가지 안이 막 계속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데 그중에 어느 것이 필요한지를 정하고 나름대로 추진할 수 있도록 오세훈 시장이 뭐 얘기는 꺼냈습니다마는 육 개월이건 일 년이건 유예기간을 줘야 된다.
음. 음.
이거는 분명하고 사실 유예기간을 주면 알아서 해결하라고 하는 거죠. 뭐 차라리 그 방법이라도 써야 되는데 유예기간을 안 주는 이제 서울시 의회가 이제 답답한 거죠.
음. 음.
일단 유예기간만이라도 주면.
예, 정준희 교수가 예전에, 예전에 제대로 된 공영방송 티비에스 어떻게 만들 것인가 토론회에서 법률적 장치에 대해서 좀 제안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재산을 다른 곳에서 가지고 있어도, 그러니까 재산을 다른 곳에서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그 건물 자체가 서울시 의회 겁니다. 아니, 서울시 겁니다. 그러니까 의회가 아니라니까.
서울시 거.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실 전파 빼놓고는, 방통위가 승인한 전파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사실 지금 미디어 미디어 재단 티비에스가. 그래서 재산을 다른 곳에서 가지고 있더라도 공영방송으로 인정받는다면 운영이나 처분을 함부로 할 수 없게 제약할 수 있는 법률 장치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법조인이시니까 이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문제인가요?
음.
가능한 방안인가요?
이게 사실 공영방송에 대해서 법률적인 장치를 만들면은 뭐 운영에 있어서 우리가 그 제이요구 저기 방송상법 거부권 행사돼서 없어진 그런 것처럼 의사결정 체제라든지 이런 몇 가지를 개선을 하는 법을 만들어서 그 법을 적용받는 공영방송의 대상을 지정을 하고 그중에 예를 들면 티비에스 같은 이런 시에서 처음에 만들어서 시작한 비영리 재단법인 같은 것이 들어온다면 가능할 수는 있는데
예. 음.
음.
그게 사실 요즘 같은 뉴미디어 시대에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방송법 통과가 어려웠던 것에서 보듯이 사실 방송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느 쪽도 엄밀히 중립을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하, 예, 예.
음.
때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과연 그런 법제도를 만드는 정도까지 사회의 의사 합치가 일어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회의적이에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긴 하죠. 왜냐하면 전두환 정권 때도 아주 악법 중에 악법이지만 언론 기본법이라는 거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 법에 의해서 언론사들을 없애버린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 조례에 의해서 없애버린다고 하는 것은 아니 조례는 돈만 끊었지 우리가 언제 없앴냐 자꾸 이러는데 결국 그게 그건데 말이죠.
음.
그러니까 결국 예를 들면 어떤 법을 만들 때 이 법은 이런 이런 거와 상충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법제처에서 문제를 제기해서 그 법을 다시 손본다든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 조례는 그런 것조차도 없으니까 사실은 방송을 어떻게 허가하고 어떻게 폐지한다는 건 법적인 잘, 저, 절차가 방송통신위원회법에 다 나와 있는데 그 법과 상충되는 일이 막 벌어지는데도 그쪽은 그쪽이고 우리는 서울시 거니까 서울시가 맘대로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 조정할 수 있는 정치적 의지가 아무한테도 없는 거죠.
예. 음. 음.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법만으로는 사실 모든 거를 해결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법도 사람이 만드는 거고 그거를 적용하고 운용하는 것도 사람이 만든 거라면은 그거를 어떻게 잘 운용할 수 있을지, 그거를 적용할 수 있을지를 어떤 사회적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한겨레에 요즘 최근에는 한겨레에 이제 칼럼을 종종 쓰는데, 제가 삼월 이십육일에 올해 삼월 이십육일에 티비에스 노동자들을 잊지 마세요라는 칼럼을 제가 쓴 적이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사실 티비에스에 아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하, 예.
제가. 왜냐면 뭐 모든 방송에 아는 분들이 많은데 티비에스는 특히 많은 게 이제 여기에 출연도 하고 진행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제가 눈에 제 밟히는 거는 사실 그 이백오십 명의 지금 남아있는 이분들의 그 생존, 누군가의, 제가 이렇게 썼어요.
그렇죠. 예.
티비에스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평범한 우리 이웃이다. 누군가의 남편이고 아내며 누군가의 아들, 딸이고 누군가의 아빠, 엄마다. 결혼을 앞둔 사람도 있을 테고 아파트 중도금을 치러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자녀 학원비를 벌어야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부모님의 의료비를 감당해야 하는 직원도 있을 거다. 이건 너무 잔인하다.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정권의 언론 통폐합 이후 사실상 처음으로 방송사 폐국이다. 삼십사 년 지속됐던 방송국이 하루아침에 문을 닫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 정파성 얘기보다는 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널리즘 차원에서 제일 아쉬운 것은 대한민국의 방송사 중에서 어느 특정 집단에게 완전히 속해 있지 않고 또 그럼에도 여야 정치인들이 반씩 나눠 갖지 않은 유일한 형태의 방송사로 처음 불완전하지만 시도를 했던 건데 없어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공감 칼럼 사람 섹션, 오늘은 언론과 법의 시선으로 티비에스 사태와 고성, 고통받는 구성원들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